피디수첩 진행하는 변호사, 항공우주학 박사 수료한 우주특보.
회사에서 시키는데 안 한다고? 난 다 했는데?
와, 너무 재밌.
이게 이제 거의 다 문과야 이제.
여덟 개 위성을 모두 궤도에 분리시켰다는 소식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특보. 오늘은
오승훈 선배님의 자리입니다.
뉴스특보 누리호 삼 차 발사.
이런 거를 절대 드러내기 싫어하시는 선배님이셔서 몰래 찍을 수밖에 없어요. 죄송합니다, 선배님. 음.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오늘 선배님께 특별한 날인 만큼 고증을 하라는 윗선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laughs> 컨디션은 좀 괜찮으세요?
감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한다고 며칠 계속 잠을 많이 잤어요.
아유,
근데 뭔데?
뉴스 아니죠?
이야, 씨, 하지 마. <laughs>
<laughs> 또 일 년 만에 돌아온 우주특보 아닙니까?
어, 열심히 준비했고 재밌게 이번에는 좀 즐기면서 해보려고.
지난번엔 좀 즐기지 못하셨나요?
아, 지난번에 너무 긴장하고 그래서.
네, 일일이 준비를 안 하셨다거나.
아니, 준비는 해야지. <laughs> 마음가짐이 다르지.
아, 마음가짐.
마음가짐.
작년도 본인의 특보를 십 점 만점으로 평가하신다면 몇 점 해주시겠어요?
오 점.
어? 그러면은 오늘의 목표는?
구 점. 근데 진짜 나는 이걸 답을 하고 있네.
<laughs> 그럼요.
<laughs>
하루 팔로우업 해가지고.
하루를 follow-up 하라고?
네.
야, 무슨, 무슨 짓이야 그게.
아니, 회사에서 시키는데 안 한다고?
<laughs>
와, 너무 재밌겠다.
난 다 했는데?
너무 재밌겠다.
왜 우리는 사전 협의가 됐잖아.
본인은 시켜놓고서 <laughs> 이게 바로 내로남불 아닌가.
일 년에 한 번뿐인데.
아, 진짜.
다음 발사 때까지 승훈 씨 특집은 없을지도 몰라.
네, 미연 선배님께서 진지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승훈이가 자꾸 장난인 줄 알더라고 라고 답을 하셨는데,
아, 나 진짜 안 한다 그랬어. 나 근데 진지하게 안 한다고 했.
나도 안 한다고 그랬어요.
<laughs> 대호야.
저도 안 한다고 그랬어요, 진짜.
아, 자꾸 승훈 선배님이
미치겠다. 나 인사 좀 하고.
어.
본인은 절대 할 수 없다.
안 계셔.
왜? 우리는 다 시켜놓고 나한테도 시켰잖아.
아, 나 진짜 대호가 이렇게 하니까 할 말이 없다.
어, 집을 공개하기라고 하려, 하기를 해. 가정을 공개하라고 하기를 해. 에? 일하는 거 공개하라고 그러는데 이걸 못 한다고?
제일 쉽다, 제일 쉬워.
어.
<laughs> 어, 감사합니다.
정리 끝.
할게.
지금 오전 열 시인데
열 시 반에 리허설이 있고, 리허설 끝나고 나름대로 이제 멘트를 좀 수정을 하고, 그다음에 네 시에 리허설이 할지 안 할지 지금 아직 결정이 안 돼서 다섯 시쯤 쉬시 들어간다고.
어,
어쨌든 속도가 관건인 거지. 마지막에 속도가, 그러니까 속도가 따라줘야 이렇게 계속 도니까.
보도 네. 맞습니다. 전문가야.
뭘 전문가야.
<laughs>
공- 공부는 언제 오래됐잖아. 지금 법 공부하느라 바빠가지고 이과 쪽도.
맞습니다.
얘 이제 거의 다 문과야 이제.
저번에 어떤 말씀을 해주셨나요?
방송하라고.
어,
논문 발표하지 말고. <laughs> 그냥 같이 기뻐하면 돼요. 작용 반작용을 제가 이런 그 뉴스 특보에서 볼 거라고는 생- 상상도 못했던.
전달자가 했던 그 분야를 잘 알고 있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필요한 질문을 할 수 있죠.
아,
분들이 너무 어렵게 설명을 했을 경우에 시청자들이 훨씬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잘 정리해서 얘기를 해줄 겁니다.
아,
계단 좋아해요.
어, 계단을 좋아하시는군요.
우리 방에서 따릉이로 출근을 하는 사람이 나랑 대화가
아, 맞다, 맞다. 그 환경을 위함인가요?
영향을 아예 안 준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안 할 수가 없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공부는 주로 어떻게 하셨나요?
프레스킷이라고 와요. 항공우주연구원에서 보도에 쓸만한 자료들을 정리해서 주는데 그거를 일단은 일단 쭉 읽고 다 회독한 것 같은데?
아, 네. 어, 보면 좀 반가우셨나요? 어떻게?
그쵸. 이제 일단은 좋아하는 얘기들이 많고.
네. 네. 그 공부했던 내용들이 좀 새록새록 떠오르시던가요?
그렇죠. 근데 작년에 일단 했으니까 그때 되게 많이 떠올랐고 복습하는 느낌으로.
아. 음, 저 스튜디오에 있는 것처럼 삼 차원으로 <laughs> 카메라는 그대로 있는데요. 씨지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 특보. 오늘은 누리호 삼 차 발사 생중계로 찾아뵙습니다. 누리호가 세 번째로 날아오릅니다. 이번 삼 차 발사는 누리호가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바로 실제 실용위성을 싣고 날아오르는 그야말로 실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안 한다고 하셨어요? 쑥스러우세요?
어.
<laughs>
그리고 내가 어쨌든 뭐 지금 임시긴 하지만 내가 기획자로 지금 돼 있는데 내가 자꾸 나오면 안 될 것 같아.
네. 음, 네. 아, 왜 안 돼요?
그래서 열심히 뒤에서 이렇게.
<laughs> 교수님들도 막 나오시고 하잖아요.
음.
뭐 학부 때나 실제로 아시던 분들도 좀 계시나요?
그렇지.
오, 네.
학회 가서 보던 윤영빈 교수님은 서울대학교 교수님인데 고흥에 가 계신 분들은 직접 배웠던 권세진 교수님이 또 있기도 하고, 음, 한 분은 또 내가 학교 나온 이후에 부임을 하셨는데 다누리호 달 탐사선 쏠 때 같이 중계를 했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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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떻게 감회가 좀 남다르셨겠어요?
그치, 그때도 어, 나, 내가 나온 학교에 <laughs> 교수님이 오셨네.
네. <laughs> 학생 수가 엄청 많진 또 않을 거잖아요.
그 우리 때가 열한 명이었나? 졸업할 때?
와.
그때 신기하다고 말씀을 직접 해주신 분 계셨고, 우리 선배 중에 노홍철 씨 형이 있어.
네. 아, 정말요? 아, <laughs> 본인이 방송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무한도.
피디수첩 진행하는 변호사, 항공우주학 박사 수료한 우주특보.
아, 이거는 뭔가 고향에 온 느낌 같은 느낌이고, 그거는 그냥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느낌이니까 되게 많이 다르죠.
어. 아.
답이 제대로 됐나?
어, 네, 좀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영환이는 뭐가 하고 싶어?
제가 해서 더 특별한 걸 하면은 전 진짜 뿌듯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승훈이가 해야지 이런 것처럼, 아, 이건 영환이가 해야지 이런 게 있으면.
나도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하게 돼가지고 되게 기뻐.
네.
<laughs> 운이 주-, 좋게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게 돼서 기쁜 거지. 그래서 더 즐겁게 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
아. 네. 우려되거나 그런 거 있으세요?
지난번에는 준비를 정말 너무 많이 했는데도 계속 걱정이 되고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런 생각이 커서 실제 슛 들어갔을 때도 되게 긴장감이 너무 극도로 치솟아 있었고, 지금은
네. 네. 네.
되는데 상온과 차이가 있다 보니 불가를 하게 됩니다.
작년보다는 준비는 거의 비슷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하지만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네.
네.
긴장감이 확 떨어져 있고 대신에 좀 즐거운 마음이 더 많은 것
대기 중에서는 이렇게
아.
같아요.
산소가 이렇게 수증기로 품어서 나오는 거예요.
리허설 하는데 막 영환이랑 이렇게 <laughs> 여유롭게 대화하고 있고,
야, 그냥, 네. 준비한 양 대비 방송에 직접적으로 활용되는 지식의 양은 몇 퍼센트 정도가 될까요?
아, 공부하고 질문을 추려내고 그 질문을 또 직접 현장에서 하고 이런 거를 개수로 생각을 해보면 십 퍼센트나 쓰였을까? 준비한 질문은 반도 못 못한 것 같고.
준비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선배님.
파이팅!
파이팅!
고마워요.
네.
<laughs>
<laughs>
그런 방해가 없어야 합니다. 고층 궤적이 바뀔 수가 있겠죠.
아직 안 갔어? 리허설을 우리가 그날 하고 연기가 됐어요. 분장을 다 마치고 네 시에 리허설이라 네 시 마지막 리허설을 하러 가는 중에 앉아있다 그냥 왔죠. <laughs> 저의 그냥 감으로는 아, 내일 쏠 수도 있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고, 내일 아니면 굉장히 좀 많이 밀리겠구나.
어떤 기분이셨어요? 네. 음, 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아침에
명확히 예측하셨군요.
<laughs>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 특보, 오늘은 누리호 삼 차 발사 생중계로 찾아뵙습니다. 그야말로 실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덟 개 위성을 모두 궤도에 분리시켰다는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 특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즐긴 느낌이 많이 있어서.
네.
네, 이건 에이알로 구성된 화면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면 천장을 뚫고 이제 올라가겠네요. <laughs> 칠십오 점?
아, 너무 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긴장을 또 해가지고 처음부터 사 차, 오 차, 육 차 발사의 특보가 마련될지 모르겠지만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때는 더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것들이 뭔지 더 고민해보고 정제된 언어로, 예, 그러면서도 사람들이 충분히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그걸 전달할 수 있을지 더 많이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게. 예.
이제는 좀 여유가 더 생겨서. 저는 이제 제가 항공우주공학과라 그런지 몰라도 항공우주공학이 공학의 집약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나사를 보고 우주선을 보고 동경하는 이유는 아마 우주라는 것 개념 자체가 멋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거기에 녹아있는 과학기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거기에 대한 동경, 그 먼 우주까지 통신을 해가면서 영상도 받고 명령을 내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굉장히 추상적이기도 하면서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네.
대단하잖아요, 사실.
그렇죠.
아이들이 이제 발사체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 보면서 우주를 향한 꿈을 키우잖아요. 과학기술에 대한 꿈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꿈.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세계를 머리나 가슴에 품고 있는데 그 세계가 넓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와. 네.
인간의 가능성도 그렇고 우주라는 드넓은 세상을 한 번쯤 머릿속에 담아보고 한 번쯤 가슴에 담아보는 것만으로 사람의 세상이 얼마나 커질 수 있는지를 저는 스스로 그런 경험을 해봤으니까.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뭐 되겠네. 이건 재미, 재미가 있겠네.
이 멘트까지 넣으려고 안 끊고 있었어요.
<laughs>